자꾸 결혼하자는 댓글이 많은데 저 제가 결혼하자면 결혼하실 거예요? 안 하실 것 같은데? 결혼하자는 말도 제가 매력이 있기 때문에 해주시는 거라고 감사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. 당연한 거 아니, 한다고요? 당연히? 너무 당연한 듯이 진짜 당연하다고 말을 하시네. 다 나가주세요. 제가 할 겁니다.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세요, 진짜. 더비 진짜 거짓말 치네. 진짜 당연하다고? 에이. 진짜 진심으로 결혼하자고 이 댓글을 달아요? 진짜 진심 하는 거 아니잖아. 내가 그것도 모를 줄 알아요? 아, 더비들 주책이야, 주책. 다 진심이야? 감동이네. 거짓말 안 한다고요? 그래? 진짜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우리만 진심이었지? <laughs> 아, <laughs> 귀엽다. 진짜 진지해요? 아니야. 결혼하는 꿈도 꿨어요? 저는 더보이즈 선으로 남을게요. 네. 댓글을 이렇게 쫙 봤는데 더비하는 한 분 한 분 다 이게 해드릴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공평해야 되니까 저는 그냥 더보이즈 선호하겠습니다. 여러분 만족하시죠? 매일 치킨 텐더 사줄 수 있어. <laughs> 아 진짜 뭘 못 들은 걸로 해. 왜 선 긋냐고요? 선 긋는 거 아니에요. 저는, 저는 더비가 얼마나 좋은데요.
더비 얼마나 좋은데. <laughs> 방금 차였다고요? 미안해 더비. 대신 저한테 차이면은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. 네. 왜냐면 미안해, 그냥 우리 친한 친구로 지내자, 이렇게 하면 되기 때문에. <laughs> 뻥, 뻥치지 말라고요? 더비 보면 친구 같아 진짜. 싫어? 싫으면 어떡할 건데? 삐졌어? 귀여워 지금 더비. 알았어, 더, 더비가 찬 걸로 해달래요. 오케이? 더비가 찼어, 더비가. 친구 싫어? 그게 <laughs> 더비 참이에요? <laughs> 더비들 댓글 너무 웃겨.